특히 서울에 있는 요 지역 사람들은 이거는 부동산 실패에 대한 심판이다 이렇게 보죠.
이 행태에서 국민들한테 싸가지로 찍혀버린 겁니다.
네.
싸가지 없음으로 찍혀버린 거죠.
당장 배 아프고 배고픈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구세주가 필요한 거거든요.
어, 메시지 전략이나 어떤 선거 전략이 완전히 실패한 것이다. 그러니까 중도층이 다 돌아섰다.
음. 오늘 선거에서의 투표율 같은 경우에 강남 삼 구가 굉장히 또 높게 나왔다라는 그런 지점. 그다음에 기존의 전통적으로 민주당 강세였던 그런 지역들마저도 오세훈 후보라든가 국민의힘 쪽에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관찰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어떤 지역별 구체적인 판세에 대해서 말씀 한번 좀 들어볼게요.
그 지역의 특성이 있습니다. 서초, 강남, 송파. 상당히 이제 재개발 때문에 박원순 시장 십 년 내내 고통 속에 살았던 곳이거든요.
예.
그분들 이제 입장을 들어보면 사십 년이 지나서 녹물이 나고 벽에 이제 갈라져 내리는데 이런 곳에서 소위 도시재생이라는 그런 자신의 철학만 내세워서 재개발 옥죄고 못하게 하고 재건축 못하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고통 속에서 재산권 행사도 안 되고 어려웠잖아요. 그리고 이 지역들은 보면 최근에 또 이제 집값이 많이 올랐다는 것 때문에 세금을 많이 이제 맞게 된 분들이잖아요. 이 선거에 가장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 실패를 얘기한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결정적으로 드러나오는 증거죠. 이 선거를 많은 사람들이 특히 서울에 있는 요 지역 사람들은 이거는 부동산 실패에 대한 심판이다 이렇게 보죠. 근데 실패가 무능하기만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들은 뒤에서 더한 자기 이익 챙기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지역들의 높은 투표율, 높은 투표율뿐만이 아니라 어, 오세훈 후보와 박영선 후보 사이의 어마어마한 이 격차, 이거는 그 분노한 부동산 민심의 폭발을 보여주는 좋은 증거다 그렇게 보, 봅니다.
박원순 시장의 재임 시절에 사실 제일 골치 아팠던 문제 중에 하나도 바로 이 부동산 문제입니다. 재건축, 재개발의 수요는 폭증을 하고 폭발 직전인데 이걸 해줄 수 없는, 이미 뉴타운 때 뭐 굉장히 엄청난 부작용을 겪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권이 들어와서 이걸 쭉 들여다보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마 지금 오세훈 후보도 지금 말로는 일주일 안에 뭘 다 하겠다고 그러지만 실제로 이 법률을 들여다보고, 저도 지역구 의원을 하면서 이 여의도 지역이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어서 매일 박 시장을 만나면은 이 문제 좀 풀어주세요. 녹물이 나옵니다. 콘크리트가 떨어져 내립니다. 그러는데 손을 대지를 못하는 사정과 법률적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네.
박 시장인들 왜 그걸 안 하고 싶겠습니까? 근데 지금 오세훈 이제 당선자가 된 건데 이제 곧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뭐 일주일 안에 뭐 하겠다 그러는데 일주일 안에 그건 죽었다 깨도 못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되기 시작하고요. 하여튼 그 비판은 맞아요. 근데 이제 현실은 대단히 어렵다라는 거고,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은 행태 쇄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싸가지, 터무니없음, 버르장머리에 모두 해당되는 이런 것들이 사실은 민주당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일부 세력들, 자기들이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일부 세력들이 이 행태에서 국민들한테 싸가지로 찍혀버린 겁니다.
네.
싸가지 없음으로 찍혀버린 거죠. 그래서 이 인적 쇄신 뭐 이미 사실은 시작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정책 쇄신 이제 할 겁니다.
음.
근데 이제 문제는 행태 쇄신까지 해야 이 국민들의 화, 분노, 이 미움 이런 것을 조금이라도 희석을 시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역별로 보면은 이번에 서초, 강남, 송파 이쪽은 투표율이 굉장히 높았고요. 반면에 금천, 중랑, 관악 이런 민주당 강세 지역에서 투표율이 매우 낮았습니다.
네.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오세훈, 박영선 후보의 격차가 줄어들지 못했다고 보는데, 일단 부동산 문제는 어, 남의 재산이 불어나는 것에 대한 배아픔, 그리고 이제 코로나는 배고픔, 그러니까 배아픔과 배고픔이 혼재가 돼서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도 그렇고 또 앞으로 롱텀으로 봤을 때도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집을 장만할 수 있을 것인지 뭐 이런 등등의 고통이 따르는 상태인데, 인내심의 한계가 이제 임계치에 와 있는 거죠.
예.
근데 지금 계속 뭐 생태탕이라든지 뭐 내곡동 이런 문제 몰입이 돼서 당장 배 아프고 배고픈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구세주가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오세훈 후보는 이제 시정 경험을 한 오 년 했었고 티비 토론을 하는 걸 보니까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어떤 막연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민주당이 또 실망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차악을 선택하는 그런 유권자들의 심리 이런 부분들이 혼재가 돼서 어, 지역별로도 어, 송, 뭐 송파, 강남, 서초 이런 부분이 이제 지난 총선 때부터 교두보 역할을 이제 하게 된 거지만, 이번에는 이제 임기도 뭐 사실 오래 남은 임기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기회를 주자 뭐 이런 차원에서 유권자들이 심판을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번에 이제 그 리얼미터가 조사한 거에 이제 그 서울 권역별 이제 지지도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 남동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남, 서초, 송파를 포함해서 거기죠. 거기가 오세훈 육십칠 점 이, 박영선 삼십 점 오, 그러니까 두 배 이상 차이가 났어요. 근데 이제 민주당의 핵심 지지 그룹이라고 하면은 보통 동부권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이제 뭐 노원이라든지 이제 뭐 강, 예, 강북.
동부. 예.
근데 여기에서 오세훈 오십오 점 육 그리고 박영선 사십 점 삼, 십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어, 메시지 전략이나 어떤 선거 전략이 완전히 실패한 것이다. 그러니까 중도층이 다 돌아섰다.
음.
그 동부권마저도 지금까지의 어떤 민주당 내부에서 일어났던 방식들이 어떤 그 소위 말하는 강성 지지자 아니면 열성 지지자들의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였고, 그러면서 이들이 떨어져 나가게 만든 그런 전략적인 지금 실패가 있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근본에서부터 사실은 지금 다시 돌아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지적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